안녕하세요. 뇌졸중 해치 트레이닝 연구소의 안인규 소장입니다. 오늘은 저희 이렇게 운동센터에서 영상을 준비해봤습니다. 오늘 보실 영상은 해치 트레이닝 중에서 필라테스 기구를 이용한 해치 트레이닝 방법이에요. 필라테스가 뇌졸중 환자분들한테 정말 좋은 운동이거든요. 다들 아시다시피 필라테스는 코어를 튼튼하게 만들어주고요. 척추를 반듯하게 만들어줘요. 그리고 또 한 가지, 우리의 몸을 잘 조절할 수 있도록 만드는 운동이 필라테스예요. 우리의 뇌에게 우리의 몸이 어떻게 위치되어 있고 어떻게 움직이는지를 다시 가르쳐주는 운동이 바로 필라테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뇌졸중 환자분들한테 정말 좋죠. 그래서 오늘은 뇌졸중 환자분들이 하실 수 있는 해치 필라테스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영상으로 만나보겠습니다.
뇌졸중 환자분들이 필라테스 하는 영상 준비해봤습니다. 저희 회원님이시고요. 오른쪽이 불편하세요. 그래서 지금은 reformer에서 운동을 하시는데 이 스프링에서 제공하는 저항을 reformer 위에서 이 줄을 잡아당기면서 하는 운동입니다. 이런 운동의 장점은 단순히 코어만 쓰이는 것이 아니라 코어가 잡아주면서 하지의 근육이 다양하게 움직일 수 있는 것을 경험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허벅지 뒷근육도 운동이 되고 이 안쪽 근육, 바깥쪽 근육, 그리고 고관절을 구부려주는 근육, 종아리 근육 다 운동을 할 수 있는 게 필라테스의 장점이고요. 하지의 근육뿐만 아니라 코어와 꼭 연결을 시켜야지만 동작이 완성되기 때문에 굉장히 많은 범위의 근육들이 동시다발적으로 작용되게 됩니다. 관절이 굳지 않게 쭉쭉 벌려주는 운동도 가능하시고요. 보다시피 오른쪽 다리가 왼쪽 다리보다는 조절 능력이 조금은 떨어지는 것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이거는 뇌졸중 환자분들이 집에서 홈워크로 꼭 하시면 좋은 동작입니다. 잘 보고 따라하세요. 그냥 고관절 90도, 슬관절 90도, 기역자 다리 만들어 놓으신 다음에요. 한쪽 발씩 천천히 바닥을 터치해 보는 거예요. 그러면서 아랫배가 뜨지 않게 배꼽에 힘을 꽉 주시는 거예요. 코어를 기본적으로 세팅하는데 아주 좋은 동작이고요. 다음은 푸시스루를 이용한 동작입니다. 하체 허벅지 뒤쪽 그리고 종아리 뒤쪽을 스트레칭 해주면서 척추의 움직임도 촉진하고 어깨의 가동성 운동도 동시에 진행이 됩니다.
필라테스의 장점은 이거거든요. 그러니까 동시다발적으로 신체에 있는 모든 관절과 근육들을 다 써야 되는 것들. 그렇기 때문에 뇌에 굉장히 넓은 영역을 자극하게 되고요. 또한 기구에 의지하기 때문에 평소에는 하기 힘든 동작도 오히려 편하게 하실 수 있는 그런 운동이 되십니다. 척추를 쭉 펴서 안정화시키고 양쪽 견갑골을 맞춰야 되는데 아직은 건측이 높아요. 그래서 환측을 조금 더 촉진하기 위해서 환측 팔을 더 많이 따로 연습할 수도 있으시고요. 하지만 팔과 다리가 팔을 움직이는 동작이긴 하지만은 척추와 하체에 있는 근육도 지속적으로 작용을 해줘야 돼요. 그래서 이러한 복합성이 필라테스 운동의 최대의 장점입니다.
영상 재밌게 보셨나요? 어떻게 필라테스 재미있어 보이지 않나요? 자, 집에서도 충분히 할 수 있는 필라테스 동작도 많고요. 여러분들이 하실 수 있는 동작들도 생각보다 많이 존재하고 있습니다. 방법은 찾는 곳에서 항상 나오거든요. 요즘 코로나로 온 나라가 들썩거리는데 모두 건강 조심하시고요. 다음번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